네, 모든 실수 ab, 양수인 에이비에 대해서 항상 영보다 크대요. 그죠? 정적분은 넓이잖아요. 넓이가 항상 양수라는 소리예요. 그죠? 음수가 있는 넓이긴 하지만 지금 양수니까 그냥 넓이죠. 요걸 에프엑스라 둔다면 이 에프엑스인 부분이 영보다 큰 부분 어디를 하든 다 영보다 커야죠. 그래야지 넓이가 양수로 나올 거 아니에요. 어디든 간에. 그죠? 이런 식으로. 그죠? 이 밑으로 있으면 음수가 나오잖아요. 넓이가. 맞죠? 이런 게 없다는 거예요. 음수인 부분이. 그래서 이 부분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에프엑스가 이런 식으로 생긴 거예요. 근데 우리가 fx 그래프 그리려고 f'x를 구해보니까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이에요. 그럼 삼의 x 마이너스 일, x 더하기 일이 되죠. 이게 영인 거죠. 그럼 어떻게 되죠? 그래프 개형이? 아, y는 fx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가 마일이고 여기가 일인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런, 이런 식으로 생긴 거죠. 마일 일이고 영은 여기 있고, 그죠? 지금 어때야 돼요? 다 양수해야 되니까 양수인 부분으로 지금 양수가 그려졌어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려져 있네요. 그죠? 요게 y는 지금 fx 그래프죠. 근데 항상 영보다 크려면 어때야 되죠? 에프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죠. 에프일이 영이면 이런 식으로 생겼잖아요. 그죠? 그럼 넓이는 분명 이건 양수 돼요. 그죠? 뭐 이렇게 생겨도 영은 아니잖아요. 요만큼 있잖아요. 그죠? 그죠? 그래서 영보다 크거나 같기만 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죠? 에프일 넣어주면 일 마이너스 삼 더하기 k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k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므로 최소값은 이가 됩니다.